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제가 리툭시맙 4차를 맞고 있는 중이라 지금 조금 주사를 시작한 지 2시간 정도 됐는데 조금 잠이 들어서 누워 있었더니 목소리가 잠겼어요. 지금 영상에서는 그 병원에서 2차 약이라고 불리는 약을 제가 발병한 지 2주 만에 리툭시맙을 맞을 수 있게 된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리툭시맙이라는 게 제가 아는 범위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맙테라라는 약인데 굉장히 고가의 약이라고 하고 항암제로 분리되어 있는 약이고 실제로 항암에 쓰이는 약이고 이 용량을 굉장히 희석을 해서 좀 적은 용량을 사용을 했더니 이 시신경 척수염 환자들의 재발을 방지하는 것에 효과가 있었더라 라고 해서 이 약을 쓰여진 걸로 의사 선생님께 설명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약인데 그러면 왜 모든 시신경 척수염 환자들이 이 약을 바로 쓰지를 못하냐, 그렇게 재발 방지 효과가 있는데 라고 하신다면, 그게 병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일단은 이 병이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면역 억제제라는 약을 복용하는 약을 먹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약을 모두 처방을 해서 먹고 이 주사, 리툭시맙이라는 주사를 맞을 수 있는 경우는 1번은 그 1차 면역 억제제를 먹는 약을 먹었을 때 부작용이 있는 경우, 그 약에 대한 부작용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2번 경우는 그 면역 억제제를 먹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신경 척수염이 재발한 경우, 크게 이 두 개일 경우에 막 주사 치료를 할 수 있는 걸로, 그래야지 이게 건강보험 적용이 돼서 환자들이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실제로 제가 이 시신경 척수염을 진단을 받고 희귀성 난치병이라고 해서 산정특례 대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병원비를 10%만 부담함에도 불구하고 이 주사제가 거의 한 번 맞는데 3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그 비급여 비용이 발생을 하는 걸로 봤을 때 약거를 이거를 한 번 맞는데 한 300만 원 정도의 비용인가 봐요. 그 비용을 사실 부담하고 맞겠다고 하는 경우는 사실 드물겠죠. 2차 약으로 분리되어 있어서 그렇게 맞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처음 병이 발병하고 입원했을 때 스테로이드 주사, 재활 치료를 계속 받다가 이 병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병원에서도 어떻게 이제 병을 진단한 거에 대한 의심은 없었지만 병을 치료하는 방법은 의사마다 병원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이 병에 대해서 치료를 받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해서 서울에 있는 빅3 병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화를 이제 예약 전화를 돌려봤는데 안타깝게도 세계 병원 신경과 모두 3개월 안에는 예약 잡을 수 있는 날짜가 없다는 거예요. 이제 전문의 분들 중에서도 각 전문의별로 신경과에서 보시는 질병이 좀 다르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 시신경 척수염이라는 거를 보시는 교수님을 예약하려고 하니 이 세 개 병원이 모두 3개월 안에는 예약할 수 있는 날짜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포기하질 않고 사실 매일매일 전화를 했어요. 혹시 취소난 게 있냐? 나는 이미 진단이 내려진 환자다. 이거를 어필을 하면서 전화를 사실 계속 매일매일 돌렸고, 다행히 지금 병원에 취소난 환자가 있어서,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전화를 했으면 내일 예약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있던 병원에 당장 오늘 퇴원을 해야겠다. 그래서 또 사실 고생을 하셨죠. 이게 퇴원 준비라는 것도 시간이 걸리고, 그래서 어쨌든 모든 도움을 주셔서 그 다음날 삼성병원에 이제 병원에 진료를 오게 됐고, 상황을 설명드려서 시신경 척수염은 맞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제가 조금 적극적으로 재발 방지 치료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면역 억제제를, 저도 이제 면역 억제제를 당연히 먹고 있었거든요. 그 면역 억제제 반응을 한번 체크해보자고 하시고 피검사를 했는데 간 수치가 굉장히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 약에 대한 부작용이겠죠. 간 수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어서 그 2차 약을 아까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케이스, 면역 억제제에 그 부작용이 있거나 아니면 면역 억제제를 썼음에도 재발했거나, 저는 이제 1번 케이스에 해당이 되어서 주사치료, 리툭시맙 주사치료에 대한 계획을 세우게 이제 되었습니다. 이제 입원 날짜가 또 정해지질 않아서 전화를 부지런히 했죠. 그 주에 바로 이제 입원이 결정내서 1차 리툭시맙 매주 1차, 2차, 3차, 4차 일주일 간격으로 입원해서 주사 맞고 입원해서 주사 맞고, 그래서 이제 4회차 한 사이클이 끝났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리툭시맙 앞으로의 치료 계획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4번 주사를 맞은 거고요. 이제는 6개월 후에 주사를 또 한번 맞으러 올 거고, 아마 6개월 단위, 그 다음에 1년 단위, 2년 단위 이렇게 점점 주기를 늘려서 리툭시맙 주사를 맞을 계획입니다. 이상 리툭시맙 주사에 대한 저의 내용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